안녕하십니까? 달달 묻은 달 미소천사 보현달 어디 어디 떴나 국비과에 떴지. 보름달처럼 밝고 부드러운 미소를 선사하는 국제비서학과 김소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6조의 2번 서채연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CTV처럼 관찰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미소로 여러분들을 찾아갈 국제비서학과 서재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6조의 3번 정고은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팔등신의 소유자. 한 번 보고 두 번 봐도 자꾸만 보고 싶은 미소를 가진 국제비서학과 정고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가자분들은 한 걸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10초간의 심사가 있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네, 6조분들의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꽃가루를 날려 미소를 예쁘게 터트려 낮이나 밤이나 여러분에게 봄날 같은 미소를 선물해드릴 국제비서학과 김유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7조의 2번 최아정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따스한 봄날과 함께 찾아온 따뜻하고 빛이 나는 환한 미소의 소유자 국제비서학과 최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7조의 3번 엄하빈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팡팡 터지는 불꽃놀이, 다채로운 무지개와 같이 밝고 빛나는 미소를 가진 국제비서학과 엄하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7조의 4번 이재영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Hola. Entrego felicidad con una sonrisa como la luz del sol. 햇살과 같은 미소를 통해 여러분에게 행복을 전해드릴 국제비서학과 이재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가자분들은 한 걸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10초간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7조의 멋진 무대
안녕하십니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국제비서과의 찐비서 김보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8조의 2번 김휘윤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피은 꽃이 피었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미소 한 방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남을 국제비서학과 김피윤입니다. 감사합니다.